중국 하얼빈에서 드디어 팔 년 만에 이천이십오 년 제구 회 동계 아시아게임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어떤 큰 대회도 열리지 않기에 이번 동계올림픽에 세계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특히 스피드와 엄청난 집중력을 요구하는 동계올림픽의 꽃인 쇼트트랙 종목에 많은 선수들이 대거 참여했습니다. 특히 개최국 중국은 이번 쇼트트랙에서 이천이십오 토리노 동계 유니버시아드 대회에서 맛본 참패를 다시 겪고 싶지 않다며 굳은 의지를 보이고 있다고 하는데 무슨 이야기인지 들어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이탈리아 쇼트트랙 미래 꿈나무인 레이나입니다. 이탈리아에서는 피규어 스케이팅이 스피드 스케이팅보다 더 익숙한 종목이지만 쇼트트랙은 단거리 레이스의 속도감과 전략이 어우러져 처음 보는 순간부터 저를 매료시켰습니다. 이번 대회에서 특히 주목받고 있는 팀은 단연 한국 대표팀이었습니다. 그들의 압도적인 기록과 퍼포먼스는 이미 스포츠계에서 널리 알려져 있어서 저도 그들의 실력을 직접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일월 이십이일 대망의 첫 경기가 열리는 날이 다가왔습니다. 이탈리아 토리노에 위치한 팔라벨라 아레나는 이른 아침부터 팬들의 열기로 가득했습니다. 그날의 첫 경기는 여자부 쇼트트랙 천오백 미터 결승. 관중석에는 세계 각국에서 온 팬들이 자리를 채웠고 경기장 곳곳에는 카메라 플래시가 터지며 선수들에게 집중되었습니다. 경기장 중심에는 태극기를 흔드는 한국 팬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의 표정은 자신감과 기대감으로 빛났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중 한 명인 성남시청 소속의 김길리 선수는 예선과 준결승에서 뛰어난 기량을 선보이며 결승에 진출했고 서유민 선수와 김건희 선수도 나란히 결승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한국 선수 세 명 모두가 결승에 진출한 사실은 이미 전 세계 쇼트트랙 팬들의 관심을 사로잡았습니다. 경기장의 조명이 한층 밝아지고 선수들이 결승 트랙에 들어섰습니다. 각자의 위치로 걸어 들어가는 선수들의 발걸음은 경쾌하면서도 집중력 가득한 표정으로 트랙을 바라보며 깊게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서유민과 김건희는 서로 짧게 고개를 끄덕이며 신호를 주고받았습니다. 출발선에 선 다른 나라 선수들도 긴장된 표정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중국과 프랑스, 카자흐스탄 선수들도 이번 경기에서 메달을 목표로 삼고 있었지만 한국 선수들의 압도적인 기량 앞에서 약간의 불안감을 느끼는 듯 했습니다. 심판의 신호가 울리고 관중석은 조용해졌습니다. 모든 시선이 출발선에 모였습니다. 출발 신호와 함께 선수들이 트랙 위를 질주하기 시작했습니다. 첫 세 바퀴는 속도보다는 위치 선점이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한국 선수들은 처음부터 치밀한 전략으로 움직였습니다.
김길리 중간 위치에서 안정적으로 레이스를 펼치며 경쟁자들의 움직임을 예의주시했습니다. 서휘민은 바깥쪽에서 스피드를 조절하며 상대 선수들을 견제했고, 김건희는 뒤쪽에서 체력을 비축하여 상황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중국과 프랑스 선수들이 초반부터 속도를 높이며 외곽으로 치고 나오려 했지만 김길리 자신의 트랙을 철저히 지키며 안정적으로 레이스를 이끌었습니다. 김길리 선수 첫 바퀴부터 아주 냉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초반 위치 싸움에서 밀리지 않으려는 의지가 느껴집니다. 해설자의 목소리가 울려 퍼지며 관중들의 기대감도 점점 높아졌습니다. 일곱 바퀴를 남긴 시점 서유민이 바깥쪽에서 속도를 올리며 경쟁자들을 압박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치밀한 계산으로 다른 선수들의 움직임을 제한하며 김길리 선두로 나설 수 있는 공간을 만들 들었습니다. 서유민 선수 정말 놀라운 움직임입니다. 그녀의 주행이 김길리 선수에게 완벽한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해설자의 칭찬이 이어졌고 관중석에서도 탄성이 터져나왔습니다. 그 순간 김길리 외곽으로 빠르게 치고 나갔습니다. 그녀는 부드럽지만 날카로운 곡선 주행으로 선두를 차지하며 경쟁자들과의 간격을 벌리기 시작했습니다. 뒤따르던 김건희는 바짝 간격을 좁히며 이 위 자리를 차지했고 서휘민은 삼 위로 내려오면서도 경쟁자들의 추월을 효과적으로 차단했습니다. 프랑스와 카자흐스탄 선수들은 추월을 시도했지만 한국 선수들의 완벽한 협력 플레이 앞에서 번번이 좌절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한국 선수들이 보여주는 팀워크는 마치 무용수들이 하나가 된 듯한 느낌입니다. 그들의 움직임에는 군더더기가 없습니다. 경기가 클라이맥스에 다다르자 관중석은 긴장감으로 숨을 죽였습니다. 김길리 선두를 굳건히 지키며 마지막 세 바퀴에 들어섰고 김건희와 서유미 그녀의 뒤를 단단히 지켰습니다. 경쟁자들이 외곽에서 추월을 시도했지만 한국 선수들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마지막 바퀴에서 김길리 속도를 한층 더 끌어올렸습니다. 그녀의 스케이트 날이 얼음을 가르며 내는 소리는 경기장의 긴장감을 더욱 고조시켰습니다. 김길리 선두를 놓치지 않습니다. 김건희와 서휘민 뒤를 단단히 지키며 메달권에 완벽히 사수하고 있습니다. 결승선에 가까워지자 김길리 마지막 에너지를 쏟아부으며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뒤이어 김건희와 서유민 차례로 결승선을 지나갔습니다. 한국이 금은동 메달을 모두 가져가는 순간이었습니다. 경기가 끝난 뒤 한국 팬들은 자리에서 일어나 태극기를 흔들며 뜨거운 환호를 보냈습니다. 선수들은 서로를 끌어안으며 승리의 기쁨을 나눴습니다. 김길리 선수 금메달입니다. 그리고 한국이 금은동 모두를 휩쓸었습니다.
해설자의 외침이 울려 퍼질 때 관중석의 감동은 절정에 달했습니다. 경기 후 인터뷰에서 김길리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늘의 승리는 우리 모두의 노력과 희생이 만든 결과입니다. 앞으로도 더 나은 모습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서휘민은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경기를 준비하는 동안 팀으로서 서로를 믿고 협력한 것이 오늘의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이 메달은 한국 쇼트트랙의 자부심입니다. 김건희는 환하게 웃으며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금메달만큼이나 소중한 것은 우리가 하나가 되어 얻어낸 결과입니다. 이 순간을 오래도록 기억할 겁니다. 여자부 천오백 미터 결승은 단순히 메달을 넘어 한국 쇼트트랙 팀이 가진 팀워크와 정신력을 보여준 순간이었습니다. 그날의 경기는 빙상 위에서 펼쳐진 하나의 예술 작품이었으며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여자부 경기에 감동 여운이 남는 것도 잠시 팔라벨라 아레나는 고지어서 진행돼 남자부 천 미터 결승을 앞두고 관중들은 다시 긴장감 속에 조용해졌습니다. 경기장 위에 놓인 얼음은 여전히 열기를 품고 있었고 선수들이 등장하자마자 관중석은 다시 환호성으로 가득 찼습니다. 김태성, 이동현, 배서찬 한국 쇼트트랙의 새로운 희망으로 불리느니 세 선수는 결승전 시작 직전 서로 눈빛을 교환하며 결의를 다졌습니다. 태성은 동료들에게 낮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우리의 계획대로 차분히 진행하자. 마지막에 모든 걸 걸면 돼. 그의 침착한 목소리에 이동현, 배서찬도 고개를 끄덕이며 심호흡을 했습니다. 경기가 시작되고 선수들은 빠르게 각자의 자리를 잡았습니다. 초반 세 바퀴는 탐색전과도 같았습니다. 다른 나라 선수들이 선두를 차지하며 치열하게 경쟁했지만 한국 선수들은 특별히 무리하지 않고 중위권에서 레이스를 펼쳤습니다. 김태성은 항상 상대의 움직임을 주시하며 순간적인 판단을 내렸습니다. 아직은 때가 아니야. 지금은 속도를 조절할 시간이지. 그는 속으로 되뇌며 한 발 한 발 안정적으로 얼음을 지배했습니다. 이동현은 그의 바로 뒤에서 호흡을 맞추며 외곽을 탐색했고 배서찬은 후방에서 모든 상황을 파악하며 준비했습니다. 일곱 바퀴를 남긴 시점 김태성 바깥쪽으로 크게 돌며 스피드를 높였습니다. 그의 움직임은 순간적이지만 완벽한 타이밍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선두를 달리던 프랑스 선수의 옆을 비집고 나가며 선두를 차지한 김태성은 모든 관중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김태성이 선두로 나섰습니다. 해설자의 목소리가 경기장에 울려 퍼졌고 관중석은 열광의 도가니가 되었습니다. 뒤따르던 이동현, 배서찬도 이 틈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이동현은 빠르게 외곽으로 나가 이 위로 올라섰고 배서찬 안쪽에서 안정적으로 삼 위 자리를 지키며 경쟁자들의 추격을 차단했습니다. 이들의 움직임은 단순한 개인 실력을 넘어선 완벽한 팀워크의 산물이었습니다. 결승선을 향한 마지막 세 바퀴 김태성 선두를 굳건히 지키며 속도를 점점 더 끌어올렸습니다.
뒤따르던 이동현은 김태성 간격을 유지하며 속도를 조절했고 배서찬은 경쟁자들이 따라잡으려는 움직임을 효과적으로 방어했습니다. 특히 마지막 두 바퀴에서 프랑스와 중국 선수들이 마지막 추격에 나섰습니다. 그러나 배서찬은 강력한 움직임으로 안쪽 트랙을 지키며 경쟁자들을 막아냈습니다. 관중석에서는 환호와 긴장이 교차하는 순간이었습니다. 마지막 바퀴에 들어서며 김태성 마치 바람처럼 가볍게 얼음 위를 달렸습니다. 결승선이 가까워질수록 그의 스피드는 더욱 빨라져 이동현, 배서찬 역시 정확한 간격을 유지하며 완벽한 포메이션을 이루었습니다. 김태성, 이동현, 배서찬 한국 선수들이 차례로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해설자의 외침과 함께 경기장은 열광으로 가득 찼습니다. 한국팀은 여자부에 이어 남자부에서도 금은동 메달을 싹쓸이하며 또 한 번 역사를 썼습니다. 김태성 두 팔을 들어 환호하며 동료들과 얼음 위에서 끌어안았습니다. 이동현, 배서찬도 서로를 축하하며 눈물을 보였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개인으로서의 경기를 한 것이 아니라 팀 전체가 하나로 움직이며 만들어낸 승리였습니다. 경기 후 인터뷰에서 김태성은 담담히 말했습니다. 오늘의 결과는 저희 팀 전체의 노력 덕분입니다. 각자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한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이동현은 팀워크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말했습니다. 우리는 서로를 믿고 경기에 임했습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서로를 신뢰한 덕분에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다 남자부 결승전은 단순한 승리를 넘어 쇼트트랙이라는 스포츠의 새로운 기준을 보여준 순간이었습니다. 한국팀은 단순히 빠른 속도와 기술만으로 승리한 것이 아니라 팀워크와 전략, 그리고 끝없는 노력이 만들어낸 결과였습니다. 관중석에서 한 이탈리아 팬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경기가 아니에요. 그들은 빙판 위에서 하나의 예술작품을 만들어냈어요. 팔라벨라 아레나를 떠나며. 저는 그날의 경기가 단순한 승부를 넘어 스포츠가 가진 본질적인 아름다움을 보여줬다는 생각에 깊이 감명받았습니다. 그날 저녁 팔라벨라 아레나 주변은 한겨울의 차가운 공기에도 불구하고 뜨거운 열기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남녀 쇼트트랙 천오백 미터 결승에서 한국 선수들이 금은동 메달을 모두 휩쓴 사건은 현지 언론과 팬들 사이에서 주요 화제가 되고 있었습니다. 많은 팬들이 한국 쇼트트랙 팀의 압도적인 경기력에 경외감을 표하면서도 내일 있을 혼성계주에서 이탈리아 팀이 홈팬들의 응원을 받아 반격할 수 있기를 기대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혼성계주는 우리에게 기회가 될 거야. 팀워크가 중요한 경기니까 홈팬들의 힘이 큰 변수가 될 거야. 라고 말한 현지 이탈리아 팬의 말에 주변 사람들이 고개를 끄덕이며 희망을 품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한국팀의 경기력은 단순히 개인의 능력만으로 설명할 수 없어요. 한 프랑스 기자가 깊은 감탄을 담아 말했습니다.
팀 전체가 하나로 움직이는 모습은 마치 오케스트라 같았어요. 각자 맡은 역할을 완벽히 소화하면서도 전체적인 조화를 놓치지 않잖아요. 이에 이탈리아의 한 기자가 고개를 하며 반문했습니다. 그렇다면 그들의 비결은 무엇일까요? 다른 나라 팀들도 비슷한 훈련을 하지 않나요? 영국에서 온 한 기자가 대답했습니다. 단순한 훈련만으로 설명되지 않는 무언가가 있는 것 같아요. 그들의 정신력이나 문화적 배경이 그 비결일지도 모르죠. 대화는 자연스럽게 한국 쇼트트랙의 역사로 흘러갔습니다. 한국은 쇼트트랙에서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잖아요. 천구백구십이 년 알베르빌 동계올림픽에서 첫 금메달을 딴 이후 그들은 꾸준히 세계 정상에 올랐죠. 그러면 그 역사가 이들의 성공을 만든 중요한 배경이 있군요. 대화를 들으며 저는 한국 쇼트트랙이 단순히 스포츠를 넘어 하나의 문화적 현상으로 자리 잡았음을 느꼈습니다. 다음 날 여자 오백 미터 경기가 열렸습니다. 이 경기에서는 중국 선수들의 반칙 플레이가 심했습니다. 스타트에서 중국 선수가 김길리를 밀어 넘어뜨리려 했고 코너에서 김건희를 팔로 밀어 트랙 밖으로 밀어내려 했습니다. 그러나 한국 선수들은 끝까지 집중력을 잃지 않고 경기를 지배했습니다. 이번에도 김길리는 압도적인 기량으로 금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레이나는 그녀의 연이은 우승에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혼성 이천 미터 계주에서는 김길리와 김건희가 팀의 일원으로 출전했습니다. 이번에도 중국팀은 한국팀을 방해하려고 온갖 방법을 동원했습니다. 바통 터치 순간 일부러 충돌을 유도해 한국팀의 리듬을 깨려 했고 선두로 나가는 한국 선수들의 스케이트를 건드려 넘어뜨리려 했습니다. 하지만 한국팀은 강철 같은 집중력과 완벽한 팀워크로 이를 극복했고 결국 최종 바퀴에서 역전하여 또다시 금메달을 차지했습니다. 이들은 완벽한 호흡과 팀워크로 다른 나라의 강력한 팀들을 제치고 금메달을 획득했습니다. 레이나는 한국 선수들의 단합된 모습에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대회 마지막 날 한국과 중국이 여자 삼천 미터 계주 결승 최종 결승에서 격돌했습니다. 금메달이 하나도 없었던 중국은 최후의 마지막 몸부림이라도 필요한 순간이었습니다. 김길리, 서휘민, 김건희, 김은서로 구성된 한국팀은 중국팀과 치열한 경쟁을 벌였다. 중국 선수들은 계속해서 몸싸움을 걸었고 심지어 한 선수가 한국 선수의 스케이트를 고의로 건드리는 장면이 화면에 포착되었습니다. 중국팀은 홈 이점을 살려 강력한 경기를 펼쳤지만 하지만 한국팀은 이를 극복하고 마지막 바퀴에서 환상적인 속도로 역전, 금메달 획득하게 되었습니다. 중국팀은 분노했지만 한국 선수들은 담담하게 승리를 받아들였습니다. 레이나는 이번 대회를 통해 한국 쇼트트랙 선수들의 우수성을 직접 체감했습니다. 그들은 어떤 역경에도 굴하지 않고 자신의 실력을 발휘하며 팀워크와 정신력으로 모든 어려움을 극복했습니다. 레이나는 그들의 모습을 보며 깊은 영감을 받았고 앞으로의 경기에 대한 새로운 동기부여를 얻었습니다.
대회가 끝난 후 레이나는 김길리가 이야기했던 우리는 서로를 믿고 어떤 상황에서도 최선을 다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힘의 원천입니다. 이 말을 마음에 새기며 앞으로의 훈련과 경기에 임할 때 한국 선수들의 정신을 본받기로 다짐했습니다. 그녀는 이번 대회를 통해 단순한 경쟁 이상의 소중한 교훈을 얻었음을 깨달았습니다. 이렇게 이천이십오 년 동계 유니버시아드 대회는 레이나에게 한국 쇼트트랙 선수들의 우수성과 그들의 강인한 정신력을 직접 경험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한국 쇼트트랙 경기 우승은 스포츠맨십과 노력, 그리고 팀워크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역사적인 사례로 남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제구 회 하얼빈 동계올림픽에서 쇼트트랙의 승자는 한국이 될 수밖에 없음을 입증하는 자리이기도 했습니다. 한국의 엄청난 체력과 정정당당하게 승부에 맞서는 정정당당한 태도가 금메달의 자리를 차지할 수밖에 없게 만들 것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여러분 하얼빈 동계올림픽 한국 선수들을 응원하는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